하나, 둘, 셋! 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골때리는 피디의 라이브 한 컷이 아니고 골피와 김쌤의 선글라스 투맨쇼.
눈, 눈 찔릴 뻔했어요.
야, 드디어 오늘 어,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근데 얼굴이 상당히 깨끗해졌습니다.
저는 뭐, 예, 저요?
눈하고 모든 면이. 예?
쌍꺼풀 수술이 좀 잘 된 것 같아요.
아유, 그리고 머리도 아주 깨끗하게 어, 깎아왔습니까?
<laughs> 머리 조금 전에 그 깎고 왔잖아요. 제가 썬도 찍으려고.
아우, 근데 선생님은 흰머리가 없어요.
어, 어, 어.
원래 그 염색을 한 겁니까?
흰머리, 아니요, 흰머리 하나 있어, 하나.
아니면 딱 하나 있습니까?
예, 예, 예.
저는 온 전신이 흰머리입니다. 염색을 안 하면은, 예, 염색을 안 하면은 억수로 넓게 보여요.
아, 천만다행이죠, 내가. 어, 어.
그래서 염색을 하면은, 아, 그런데 보니까 좀 지저분해.
그러게. 아니, 근데 흰머리도 괜찮던데. 어. 저는 흰머리 나면 그냥 기르려고 하는 건데, 흰머리 안 나, 안 나서 천만다행이지, 뭐.
예, 그래요? 근데 흰, 아니, 그 우리 저 흰머리가 난 우리 저 피디들이 참 많더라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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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은데 어떤 사람들은 억수로 좀 약간 보기 좋다.
음.
은색, 은색으로 돼가지고 보기 좋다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너무 나이티가 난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고.
근데 이제 생각의 차이 아닐까요?
물론 생각의 차이죠.
흰머리 난 모습을 보고, 이야, 젊다.
음, 예.
이렇게 생각을 우리가 했다면, 다 흰머리 나도 젊게 생각할 건데.
흰머리 나가지고 중년들한테 흰머리 나가지고 젊다는 소리 안 하고 섹시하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여자들이.
아,
어, 중년의 섹시함을 느낀다 이래야지 섹시라고 표현하지 그게 젊다 표현 안 합니다.
그래요. 아,
내가 보니까 <laughs> 대부분 다 그러더라고.
이제, 이제 바꾸자고, 우리가 이제.
앞머리 가지고 이렇게 날리고 하니까 와, 남성으로서 말이야 억수로 섹시하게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 많이 합니다.
어, 아, 예, 괜찮은 것 같아요. 나는 흰머리 좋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나는 흰머리에 보니까 섹시하게 보이지가 않아.
음, 음, 그래요?
<laughs> 예, 선생님은 좀 섹시하게 보이겠다.
아니, 흰머리 난 분 보니까 난 부럽던데.
예, 내가 보니까. 예? 음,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럼, 그러면 저, 아유, 흰머리를 염색을 하시지, 그럼 뭐.
아이, 그거, 그거, 예.
그것까지는 뭐 하고 싶지 않죠. 예, 예.
머리수도 없어가지고 안 돼요.
요번에 제 그 유튜브 그 이렇게 조회수를 보니까 갑자기 어떤 한 사람 때문에 내가 조회수가 오르고 있어요.
네. 예. 누구요?
그게 가수 하봄입니다. 아, 나 이 진짜, 아, 근데 이, 이분이 지금 골든 마이크에 출연해가지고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봄이, 하봄이 씨 노래 잘하니까. 아, 아, 아. 네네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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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덕택으로 제가 옛날에 촬영했던 그, 그 뭐야, 뭐 골방쇼라든지 내가 만든 그 동영상 조회수가 갑자기 이렇게 뭐 만, 만회가 뛰어오르고 막 이래요.
어, 예, 예. 음, 음, 음.
나 그것 때문에 지금, 지금 달러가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와.
<laughs> 실은.
이야.
와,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참 이게, 이거, 저 제삼지대 가수들을 참 잘했다.
<laughs> 아, 어, 잘했어요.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이게 어느, 어, 어느 때 이게, 이게, 이게 히트가 되고 뜰지 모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누가 우리 그 저 미스트롯 돼가지고 그게 그렇게 뜰 줄 몰랐잖아요.
어, 음, 음, 몰랐잖아요.
거기 나왔던 가수들이 대부분 골피 방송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음, 음. 어, 그, 그렇죠.
그렇잖아요.
뭐, 한가인부터 쭉 가지고, 그래서 앞으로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언제 저 이분들이 또 제삼지대를 탈출하고 이렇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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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뭐 뜰지 아무도 모르니까 우리가, 우리가 어, 이, 그렇죠.
맞습니다. 인생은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거든요. 예, 맞아요.
뭐, 뭐 잘, 어, 어느 잘 나가는 사람이 꼬라박는 수도 있고 못 나가는 사람이 앞으로 뭐 뜰 수도 있고 그 세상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네, 맞아요. 예, 예. 아, 그래요?
혹시 선생님한테 제가 퀴즈를 하나 낼게요.
음, 네, 네.
아, 아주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거는 아이큐 한 백오십 정도 돼야지만 <laughs> 풀 수 있는 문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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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홍시와 연시의 차이점은 뭔지 아십니까?
홍 씨는 이제 완전히 익어가지고 된 거고, 연, <coughs> 연씨는 약간 덜 익은 상태의 그걸 말하는 거 아닌가요?
예. 이거, 이거 맞추면은, 예. 음, 예. 예. 조금 비슷한데, 연시와 홍시의 차이점은, 연시는요, 인공적으로 이렇게 저, 그 감을 익게 만드는 걸, 익은 감을 연시라 그러고, 홍시는 저절로 자연의, 어, 자연의 힘으로 의해서 저절로 익은 감을 홍시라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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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그러니까. 네, 맞아요. 연씨고, 어, 저절로, 어,
그래서 오늘 내가 모실 분은 달달하면서도, 어, 아주 잘 익은, 어, 목소리와 인간성을 가지고 있는 여자 가수입니다.
예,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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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름이 홍시입니다.
이야, 생각이 난다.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아, 참 이 노래도 참 잘 만들었어요.
이야.
우리 나훈아 씨께서.
아, 곡, 곡이 너무 멋지잖아요.
예? 예, 뭐 멋져요.
예, 예,
이거 뭐 요즘 보니까 뭐 골든 나잇 마이크에 원 열심히 뭐 이 노래 하대.
예. 예. 그 노래도 뭐 옛날에 누가 한 번 더 불렀더라고 보니까.
아, 그래?
불렀는데 멜로디 좀 바꿔가지고 홍시로 바꿨더라고요.
예, 예. 홍시로 바뀌었어요.
예, 예.
그래서 오늘 제가 모실 가수는 아, 지금 데뷔 칠 년 차, 아, 뭐 오래되지 않습니다.
예.
데뷔 칠 년 차 가수, 트로트 가수 홍시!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자, 본인, 본인 소개.
반갑습니다.
자, 본인 소개. 본인 소개하십시오. 예, 본인 소개. 예, 본인 소개. 이 난다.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안녕하세요. 상큼하고 달달한 목소리 가수 홍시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참, 어, 어떻게 좀 홍시같이 생겼습니까?
아니, 근데 이제 그거보다는 프로는 틀리다라는 생각이 금방 들었어요.
예, 네.
여기 앉아있을 때는 얼마나 조신하고 자, 저래가지고 무슨 말이나 제대로 하겠나 싶었는데 지금 인사하는 거 보니까 이건 장난이 아닌데요.
프로는, 예, 음, 네, 음, 예, 예. 어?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우리 홍시 씨하고 저하고 지금 먹방 토크를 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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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이구나.
저하고 골피와 홍시의 먹방 토크,
아,
네.
우리 가수 홍시 지금 그것도 진짜 얼뜻길에 저하고 한번 만나기로 해가지고 그냥 아, 온 김에 한번 찍자 이래가지고 찍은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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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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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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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냥 장난삼아 찍은 건데 이 정규 프로그램이 됐습니다.
예, 예.
그런데 어, 그렇죠.
음, 그럼 계속 홍시 씨, 홍시하고 우리 같이 건가요?
홍시하고 저 마곡동에 있는
네.
어, 어,
음식점만 돌기로. 이렇게 다른 음식점이 아니라 그 마곡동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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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고기가 맛있는 동네.
왜냐면 그 주차하기도 좋고 그 음식점이 엄청 많아요. 예, 새, 예, 예, 새로, 새로운
예, 예.
네, 신도시더라고요.
그, 저, 신도시가 돼가지고 어떤 음식이 되는데 우리 피디 입장에서는 한 번 딱 시켜봤는데 아, 이 애가 삭수가 노랗게 보인다 하면은 그 애하고 계속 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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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맞아요.
그래서 아, 의외로 홍시가 아, 이거 엠씨, 엠씨를 잘 봐요.
음, 음, 음.
그, 그런 평이 없던가요? 혹시 주위에? 예?
아, 저요? 저, 저한테 물었나요?
아, 아니, 아니, 아니요. 홍 씨한테.
어,
어, 주변에서
어, 예.
음, 음,
처음에는 얌전하다, 아까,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선생님이 얘기한
음, 음,
음, 음, 음.
것처럼 얌전하고 이렇게 조신하다가 어떻게 그렇게 <laughs> 소개도
음, 응, 응,
아,
응,
그렇고 갑자기 돌변한다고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예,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부족하지만 이렇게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응, 음, 음,
음,
한마디 한마디를 어, 실수 안 하려고 하고 좀 재치 있게 하려고 하고 어, 하고 있는데 잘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음, 예. 근데 내가, 내가 지금 왜냐면은 우리, 우리 프로그램은 어떻, 어떻든 간에 먹방 토크도 대본이 없어요.
<laughs>
음, 음,
네, 즉흥적입니다.
전혀 대본이 없이 즉흥적으로 하거든요. 뭐 오프닝부터 해가지고 중간에 브릿지부터 해가지고 그다음 음식 넣으면 음식에 대한 맛 평가라부터 해가지고 대본이 없습니다.
음, 음,
대본이.
예,
대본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나의 그 질문이라든지 나의 그 저 멘트에 바로 치고 들어가지고 받아주는 사람, 받아주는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다.
음, 음, 순발력이 뛰어나네.
순발력이 대단하다.
오,
그러니까 내가 피디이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합니다. 뭐 피디가 입 바른 소리가 아니고 만약에 이분이 그 한 번 딱 해가지고 별로 시원치 않다면은 그 프로그램 안 만들죠. 내가 미치다 만듭니까? 비싼 밥 먹고 안 만들지.
음,
근데 그렇지.
기회는 언젠가 온다. 네, 열심히 하면.
그래서 아, 기회를 바, 주실 때 받아 먹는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다.
예,
아,
뇌가 똑똑하겠죠.
아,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분이 본명이 유시연입니다.
어, 음,
연.
유시연,
그래서 왜 홍시가 됐는지 한번 설명해 보십시오. 홍시가 됐는지.
제가 어, 이천십이 년도에는
응.
음, 음, 음,
본명으로 활동을 했어요. 유시연으로 활동을 했는데 어, 그 이름도 나쁘진 않다고 하더라고요.
응, 음.
근데 너무 평범해요.
음, 나는 아니,
한번 들으면은 잊어먹을 수도 있고 너무 평범해서
음,
아니 탤런트 이름 그던데 유시연.
네,
음,
아, 박, 박시연이다.
박시연 네, 모델 겸 그리고 영화
음,
아, 박시연이다.
배우님도 있으신데 어, 이왕이면 트로트고 뭐
박시연이. 어, 박시연이. 응.
음,
우리나라 국민들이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또 모든 분들이 또 남녀노소 불문하고 나이대도 가리지 않고 좋아하는 과일이 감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감 중에도 뭐 여러 가지 감이 있는데
음,
음,
시연을 거꾸로 하면 연시예요. 근데 연시는
음,
음.
인위적으로 익은 감이고 홍시는 비바람을 맞으면서 이렇게 자연으로 익은 감이라고 해서 뜻도 좋고 또 한 번 들으면 잊어먹지 않을 만한 그런 이름을 또 선택을 했는데 어, 지금은 좋습니다.
음, 음, 음. 아, 괜찮네요.
<laughs>
그런데 우리 저 트로트 가수 중에 가수 중에 가을 이름으로 선 그 가수가 있습니까?
네, 어, 네.
혹시 홍시 빼고? 어, 없는 것 같아.
어, 홍실, 홍실은 아니고 실자가 붙었네.
어, 홍시는 청실 홍실이잖아.
홍실 없는 것 같은데.
없다. 그래 보니까
예.
최초네요.
최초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어, 근데 추, 어, 축하해.
그런 생각도 못 하고 있었는데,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진짜.
사과도 없고, 딸기도 없고, 예.
어, 진짜. 어,
네, 자두도 없고.
어, 토마토도 없고.
또,
네.
맞다. 바나나. 아, 바나나.
아, 바나나 있었어요.
바나나 있었다.
있었다, 있었다.
그 남자, 남자 듀엣 가수 바나나 있어서.
남자 두, 듀엣 가수.
아, 예, 예.
그게 누가 저 대표냐면은 그 강홍비, 한가빈 매니저 <laughs> 강홍비야.
아, <laughs>
그 바나나 맞다.
아, 맞아요.
바나나 있었다. 바나나. 그 망했어. 바나나 망했다.
근데 항암, 항암 효과가 참외가 좋다는데.
<laughs> 내가
<laughs>
아,
아,
어떻게?
바나나는 바나나는 공중분해 되었어.
누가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또 신인 가수 참외.
지금 없어졌어. 없어졌다고 바나나. 어, 바나나 없어졌어.
네, 알아요.
아,
아, 그러니까
예전에,
아,
예전에 내가 아침마당 토요일 가족이 부른다 연출할 때 그 바나나가 맨날 어,
네. 아, 초대 가수로 나오셨구나.
아, 예.
에프디로 맨날 이 마이크 이렇게 전달해주고 이래 했거든요.
음,
자기가 그 자기가 이제 이름을 좀 알리기 위해서 웅비가 나한테 찾아가지고 아, 국장님 바나나 그 에프디 역할 해주면 안 되겠어?
음, 음,
어, 오케이, 어차피 에프디 뭐 써야 되니까 그럼 네가 해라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바나나 했거든.
음,
결국 그 공중분해 됐잖아. 없어졌잖아.
네, 맞아요.
음.
맞다, 바나나가 있다.
네.
어?
바나나 이유 과일 이름 가수, 네, 또 최초네요, 또.
어? 이, <laughs> 가 이름은 이름은 최초다 홍시.
네, 여자, 여자 최초.
어, 여자 최초,
예.
네, 네.
여자 최초 홍시다. 근데 이분은 저 그 스포츠 운동선수였습니다.
오, 진짜예요?
이 가냘픈 몸매에 그것도 그것도
스포츠 정신으로. <laughs>
뭐야?
격투기입니다. 어떤 종목이시냐 아니고 격투기예요. 그 유도했습니다. 이분.
우리 말 잘못한 거 이런 거 없, 없잖아요.
어.
오늘 조심해야 됩니다.
이, 이, 이 사람은 유도를 했는데 업어치기가 전문이에요.
업어치기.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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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업어치기가
이야,
맞아요.
예, 유도를. 아, 근데 이- 근데 이- 아니 그 이 책에 어떻게 유도를 할 생각을 했어?
이야, 그러게.
근데 유도가 다 그 체격, 체급별이잖아요.
희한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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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십팔 킬로그램, 오십오, 오십이, 오십칠, 육십삼 이렇게 킬로그램이 다르거든요.
음, 음,
음,
그때 저는 경량급이었고,
음,
음,
제가 성격이 너무 얌전하고, 그리고 또 저희 아버지가 복싱 선수셨어요.
음, 음. 아, 아버지가 복싱
이야,
네.
선수였어요.
근데 제가 너무 얌전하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쾌활하게 운동을 했으면 좋겠고, 아버지가 또 스포츠를 하다 보니까 딸을 또 건강하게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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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키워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으셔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네, 학교에 들어가게 됐는데 중학교 일 학년 때 체육관에 다녔어요.
응, 응. 오.
아무도 건드리면 안 되겠네.
근데 아버지가 복싱 선수면 복싱 시키지 왜 유도를 시켰어? 그 뭐, 어,
이게, 이게 복싱은 여자들이 하기에는 이제 얼굴이나 네, 이게 맞으면은 많이 망가지잖아요. 너무 이렇게 험하고 유도는 이렇게 밀고 당기고 그죠?
예, 응, 응,
유-
그것도 약간 비슷한 건데 유도가 꽂히셨나 봐요.
응, 응.
이야, 유도는,
저 집 앞에 유도 학원이 있었어요.
어.
유도는 이 귀가 다 망개지는데 큰일 날 뻔했네.
네.
어, 레슬링도 기가 망가져.
맞아요. 그 레슬링이나 네, 이렇게
왜냐면 이게 비비기 때문에,
예.
매트에 쓸려서 귀에
어, 매트, 매트에 쓸려가지고, 어, 귀가
그러니까,
망가질 뻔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그런 일이 있었어요.
망가지지. 어, 어,
근데
그죠.
예,
맞아.
주사기로
음.
어.
빨리 피를 빼가지고 아픈 피를 빼서
어,
아,
네, 지금은 원상 복귀가 됐습니다.
이야.
어, 그래요? 진짜?
네.
어, 그럼 맞네.
왼쪽 귀가 쓸렸었어요.
어, 어,
어,
근데 지금은 전혀 그런 게 안 나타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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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그러니까. 어, 어,
네.
어, 참 아버지도 참 대단하시다.
어,
어떻게 딸을 그 유도를 시켜가지고 유도를 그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유도를 했답니다.
어, 어, 야, 어,
그래서 서울시장배 그 저 유도 선수권대회에서 일 등을 하고, 예, 일 등을 하고 그다음에 전국 유도 선수권대회에서 삼 등을 했답니다.
이야, 멋지다. 어, 음,
근데 이제 그, 그 유도를 계속 하지 왜 그 가수가 된 거야?
저는 이제 도전하는 것도 좋아하고 하는데 계속 유도로 가고 싶은 마음보다는 다른 걸 도전하고 싶더라고요.
어, 음, 음, 음,
음,
그리고 저희 원래 집안이 또 어, 아, 어머, 어머니가 음악을 되게 좋아하셨고
음, 음, 음,
친오빠가 성악을 했어요.
음,
중학교 때부터.
음, 집에서 흐르는 피가 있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음악을 항상 틀어놨었는데 지금은 저희 오빠가 음악을 안 하고 있고 <laughs> 제가 음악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또 할머니 손에 커서 그런지 할머니가 항상 라디오를 틀어놓으셨는데 그때 틀어놓은 노래가 뭐 신사동 그 사람, 이미자
음, 음,
음,
음,
선배님 노래,
아,
어,
그 노래를 들으면서 이렇게 지금도 생각나는 게 어렸을 때 진짜 뭐 초등학교 때 이렇게 거울 보면서 막 가수 흉내내고 그랬던 그런 기억이 아직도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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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라디오 프로그램에 뭐 내가 듣기에는 라디오 프로그램에 그 노래자랑 선생님도 저 부산에 가면 노래자랑 라디오 노래자랑에 심사위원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옛날 많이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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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노래자랑에 그 출연을 했답니다.
어, 어디, 어디 노래자랑이요?
그, 응?
그 케이비에스 이무송 임수민 희망가요
지금
그 유명.
한참 네,
없어졌지, 두 시에.
어, 지금은 없어졌죠. 지금은
없어졌어요.
네네네.
없어졌죠.
아, 아쉽다.
이천칠 년도 구 년도 그때
예,
아,
엄청 붐이었잖아요. 전화
음,
맞아, 맞아.
노래자랑이.
어, 전화 노래자랑.
네, 그래서 엠비씨 최유라 그 조영남의
어,
예, 어,
라디오 시대에서도 그때도 전화 노래자랑 되게 많았었는데
음,
예, 예, 예,
이렇게 각종 방송에 계속 이렇게 두드리면서
음,
예,
라디오 프로그램 나가서 이렇게 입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꿈을 또 키우게
어,
음.
되더라고요.
아니, 근데 진짜 신기해요, 저는.
예, 왜요?
저는 이제 물론 뭐 집안이 아예 그냥 음악하는 집안이라서 자연스럽게 음악하는 통로를 밟아서 왔는데, 그 홍시 씨는 이제 그런 집안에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쪽에서 일하는 사람은 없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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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거를 자기가 하겠다고 노래자랑마다 다 두드리고 두드리고 했던 그 용기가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그죠? 와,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laughs> 처음에는 뭔지도 모르,
<laughs> 아,
음,
모르니까 막 도전을 한 거예요. 근데 도전을 하다 보니까 심사위원 선생님들이 한마디 한마디 해주실 때마다
음, 음, 음.
음.
적었어요. 일기장처럼.
와,
이야,
적고 어디가 부족하고
대단하다.
이게 보통이 아니다.
음, 그 심사위원이 누구였어?
그때
어, 어떤 심사위원이야?
음,
그 심사위원 진짜 대단한 사람이다.
그 불놀이야 불렀던
음,
홍서범이?
홍서범 선배님.
아, 홍서범이가 그때 심사위원을
음,
네, 그리고 한혜진 선배님.
했어?
음,
아니지.
네, 그리고 이호섭 선- 선생님.
음, 음.
김현우 선생님은 없었어?
그때, 네,
저는 그때는 없었어요.
그때 안 계셨는데,
아, 아쉽네.
예,
네, 그분 한마디 한마디 들을 때
예, 예, 예,
예, 맞아.
정말 배울 점들을 많이 적고 또 칭찬해 주실 때마다
아,
예,
아, 이게 너무 이렇게 가슴에 와닿는 거예요.
어, 어, 예,
이렇게 가슴에 하면서 꿈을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뒀죠.
어. 근데 홍서범 씨가 무슨 이야기 했어, 그래? 자기한테.
가수 돼도
<laughs>
어, 가수대 꼬시구만, 홍서범 씨한테.
되겠어요. 네.
근데 내가 궁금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게 전화로 노래 부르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저는.
근데 전화 노래라는 게 그 정확하게 그 평가가 됩니까? 우리가.
어, 평가는 되죠. 네.
전화인데 전화상으로 들려오는 뭐, 해도 이게 괜찮습니까, 노래가?
평가는, 아, 들려되죠. 자, 네. 어, 그럼요.
들을만해 해요.
네. 아니, 들을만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그 기본기라든지 이 사람이 어떤 정도다, 이런 거는 가늠할 수가 있죠.
예, 예. 아, 그 기계음으로 들어오는데, 전화기.
네. 그건 상관, 상관없어요.
근데 전화에, 전화가 시원치 않으면은, 그래도 전화에 뭐 자원이 많다든지 전화가 시원치 않으면은 그 안 좋을 거 아니야.
어. 이제 우리, 우리도 산전수전 다 겪었으니까 그 정도는 알 수 있죠.
아, 전화마다 다 다르잖아요. 저쪽 전화, 저쪽 전화 오는 거하고 이쪽 전화 오는 거하고 다 다르기 때문에.
틀려도, 어, 아, 틀려도 가늠할 수, 노래 잘하는 친구는 뭐 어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이크가, 어, 리버브가 하나도 없어요.
아, 예, 예, 예.
그래도 노래 잘하는 친구는 잘 나와요.
아,
근데 못하는 친구는 나오면서 마이크가 이거 안 좋니, 음향이 안 좋니, 못해서 이제 불만이 굉장히 많아요.
예, 예, 예.
근데 노래 잘하는 친구들은 그냥 하고 그냥 나와요.
저도 요번에, 저도 요번에 우리 저 무지개 또 그 티비 동창회 하지 않았습니까?
어, 예, 예, 네, 예, 예, 그러게.
우리 김현우 선생님 옆에서 할 때, 저 음향하고 마이크 탓 한 번도 안 했습니다.
네, 네. 그,
아, 프로십니다.
진짜요. 아, 그럼 당연, 내가 그, 내, 내, 내 그 탓했습니까? 내가 그래도 노래 전부 어려운 노래 불러서
안 했습니다.
어,
고맙소. 내 삶에 눈물로 채워도,
어,
어.
어?
아주 저,
태워도 뭔 살아요.
사랑 없이 난 못 살아요. 전부 다 얼마나 품격 있는 노래입니까?
네.
차원이 높은 노래잖아.
맞습니다.
그 함부로 못 불러요.
예, 예, 예.
어,
가수들도 어려워해, 이 노래.
음,
그런데도 나는 마이크하고 음향, 뭐 리버브, 진짜 탓 한 번도 안 했어.
맞아요.
그래요, 맞아요.
그대로 불렀어요.
아.
그런데
진정한 실력자.
네, 기본기가 탄탄한
진짜 너무 칭찬하시더라고요. 그럼, 그러면, <laughs> 아니, 내 자랑이 아니고, 아, 진짜 내가 탓을 안 했다니까.
어,
제가
아,
어떤 사람 막 탓을 해. 뭐, 어떤 니 저떤 니 막 다 한다.
지금 즐거움을 줬어요?
예.
즐거움.
그래서, 그러면 그때 나와서 전화 노래방 할 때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어떤 노래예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어, 김혜연 선배님의 참아주세요.
근데, 뭐, 어떤, 어떤 노래? 어, 참아주세요.
그때 한창 막
아,
아, 뱀이야, 뱀이야.
일 박 이 일, 네. 일 박 이 일 덕분에 되게 이게 붐이었는데, 뱀이다, 뱀이다, 몸이 조그맣듯 뱀이다, 뱀이다, 예, 이런 노래도 있었고요.
어, 어, 응, 응, 응. 야, 아, 이런 노래하고 또, 아, 동백 아가씨.
네, 동백아가씨. 네, 그리고 신사동 그 사람.
아, 신사동. 그러면 우리가 일단 그 우리 저 트로트의 그 바이블 아닙니까?
음,
동백 아가씨가.
네, 그쵸.
음, 음,
아, 그 요즘 뭐 온 트로트 오디션 프로에 동백 아가씨 안 부르면 안 된다며?
음.
그럼 우리가 동백 아가씨 한번 들어봅시다.
아, 그럴까요?
어떻습니까? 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들어봅시다.